오늘은 캐논의 미러리스 M50 카메라와 또는 M6 Mark 투 카메라와 연결할 수 있는 좀 다른 렌즈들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그리고 가성비도 상당히 괜찮고요. 어, 상당히 좋은 퀄리티를 뽑아내는 렌즈들입니다. 첫 번째 렌즈로 어, 캐논의 일칠사공 렌즈입니다. 에프 사 조리개를 가지고 있고요. 근데 이 렌즈가 어, 광각의 효과를 낼 수 있는데요. 어, 실질적으로 음, 요거를 빌트록스 스피드 부스터랑 연결했을 때 십칠 밀리미터가 약 이십 밀리미터가 되고 사십 밀리미터가 약 사십육 밀리미터가 나옵니다. 근데 더 좋은 것은 이 조리개가 에프 사잖아요. 근데 빌트록스 스피드 부스터가 이 조리개를 낮춰줍니다. 그래서 이 점 팔까지 낮아지고요. 그래서 약간 밝은, 밝은 사진, 밝은 이미지의 퀄리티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일육삼오에 이 점 팔 사용하시면 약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중고가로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요. 이 렌즈의 가격은 약 사십만 원 정도 합니다. 중고가로 삼십에서 한 사십만 원 사이. 근데 이 점 팔에 조리개로 찍을 수 있다는 좋은 장점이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 렌즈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 두 번째 렌즈로는, 어, 캐논의 망원 렌즈인데요. 어, 칠공삼백입니다. 칠공삼백. 자, 이 렌즈는, 어, 칠십 밀리미터를 빌트록스 스피드 부스터랑 연결했을 때 팔십 밀리미터의 화각이 나오고요. 그 다음 삼백 밀리미터로 줌을 했을 때 삼백사십 밀리미터의 화각이 나옵니다. 어, 그리고 또 좋은 것은 이게, 아, 조리개가 사에서 오 점 육 가변인데요. 어, 빌트록스 스피드 부스터를 끼면 조리개 사가, 에프 사가 이 점 팔로 떨어지게 됩니다. 그리고 오 점 육이 에프 사까지 올라가게 됩니다. 그래도 확실히 지금 현재 이 원래의, 어, F 조리개보다 낮아지기 때문에 밝은 이미지, 그리고 어두운 곳에서도 충분히 촬영할 수 있는 좋은 퀄리티의 이미지를 얻을 수 있는 렌즈입니다. 그리고 또한 이 카메라에 자체에 stabilizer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stabilizer를 켜고 이제 망원이기 때문에 많이 흔들리니까 촬영하셨을 때 좋은 퀄리티의 이미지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오늘은 이 두 렌즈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러한 조합으로 빌트록스 스피드 부스터와 함께 좋은 조합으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재밌는 화각의 이미지들을 어, 여러분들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또 주님 안에 평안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